Oh.
안녕하세요. 파워인터뷰의 김선욱입니다. 일본의 도검 제작 기술이 세계적이라고 하지만 그 명맥은 우리나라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뛰어난 기술을 복원하고 명맥을 잇고 있는 가족이 있어서 오늘 모셨습니다. 세종시 전의면에서 도검 제작소를 운영하고 있는 라연희 대표와 도검장인 문희환 이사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프닝에서 우리나라 도검의 명맥을 잇고 있는 장인 가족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통기술의 대표 나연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대표 라연이 남편이고 <laughs> 도검 이제 장인이라 소개하셨는데 도검을 설계하고 구상하고 또 이제 이렇게 나온 것을 평가, 만들어진 것을 다시 평가하고 또 보완해서 만들어라 뭐 그렇게 하고 이제 고민하고 뭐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네. <laughs> 네. 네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어, 사실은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족이라고 설명드렸듯이
네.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했는데 아드님도 도검 제작에 함께 참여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동안 일본으로 보내게 됐어요.
예.
이제 저희 남편이 일본으로 보내자.
예.
그래서 이제 저한테 도공장님의 그 어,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네.
근데 마츠바 선생님이시다고 그분이 우리 아들을 좀 받아주세요 그랬더니 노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러면서 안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선생님, 선생님 성품이 너무 좋으셔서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가서 농사 짓는 데 쓰세요.
예. 예. <laughs>
그리고 우리 아들이 선생님의 성품만이라도 배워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흔쾌히 데리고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렇군요.
네.
아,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저는 잘 모르지만 검을 만드는 것이 어떤 인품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 그런 인품에서 시작돼야 또 검도 인품에 맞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일본에 계신 도검 장인께서 아마 그 자녀의 인품, 그 두 분의 인품을 보고 아, 우리 아들 받아주기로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대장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뭐 뜨거운 불에 뭐 굉장히 그 힘든 일을 거치게 하는데 요즘 어떻습니까? 제작 과정 옛날처럼 이렇게 그 수작업으로 다 이루어지나요? 아니면 제작 과정 어떻습니까?
그 이제 전통 도검이니까 그 전통 방식으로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고요.
예? 예?
그래서 뭐 전통 방법을 고수하는 사람들이 일본 사람입니다.
아,
우리는 일본 사람들의 전통 기술 배운 걸 플러스 더 훨씬 좋은 장비가, 세계에서 제일 좋은 장비는 우리 공장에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전통 기술 플러스 현대적 과학적인 방법을 플러스해서 더 좋은 거를 만들어낸다고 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뭐 그 장비가 그 뭐 열을 가하고 이래서 그렇게 뭐 힘들긴 하지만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좋은 기술은 전통으로 이어지는 조, 좋은 기술도 있지만 또 시대가 바뀌면서 또 과학에 의해서도 더 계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의 기술을 잘 접목하셔서 우리나라의 전통검을 더 멋지게 만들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데 어떤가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이 지금도 앞에 이제 검이 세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검을 만드는데 기간이 어느 정도나 걸리나요?
네. 네. 검날 하나 만드는데 어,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날만도 한 이 주 정도, 그리고 전체를 이제 하는 데는 한 한 달 정도 뭐 이렇게 예, 걸려요.
아, 그렇, 예, 그렇군요. 음,
근데 이제 우리의 손기술이 빠르다, 한국 사람들은.
음,
그리고 우리는 기계화, 현대화 시켜서 빨리 만들어서 단가도 낮추면서 세계 시장에서 이제 지금은 저희하고 이제 상대할 뭐 우리 상대가 우리 말고도 칼 만드는 회사들이 많지만 우리 지금 방위, 한국 방위산업체에 만든 무기가 좋듯이 한국 거 봐라, 한국 도검 이렇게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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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정말 그 말씀 들으니까 제가 아, 두 분이 정말 존경스러워지는데 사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하나에 그렇게 한 달씩 매달릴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떤 그 기본적으로 마음속에 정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 아, 보니까 나영 대표님 그 현재 이렇게 직접 만들고도 계시긴 하지만 그 안에 이렇게 박물관도 제 운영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어떤 박물관인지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 공장 이 층에 거기는 전이마을 도서관이라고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갤러리도 해놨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도검 전시장을 해놨어요.
아, 네, 네.
거기는 이제 무료로 네, 모든 사람들이 와서 정말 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도 저는 좀 보여주고 싶었고, 그리고 검이라는 거는 나라를 지켜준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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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는 나라가 좀 잘 살게 되면 전통과 역사를 찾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사실 검의 그 일제시대를 겪으면서 검이라는 것을 다 이제 뭐 허가를 내게 하고, 예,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계기는 아니었어요.
예. 네.
그런데 사실 저희가 그 도검업을 하면서 도검을 많이 알리게 됐던 계기가 됐었어요.
야, 그래 사실 지금 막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지만 앞에 이제 검을 세정을 이렇게 가져오셨잖아요.
네.
가져오셨으니까 우리 문이사님께서 대략 어떤 것인지 우리 시청자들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그, 어, 일본도 같은 것들이 세계, 세계 시장에 인기가 있으니까 우선 그걸 만들어요.
네.
이것이 이제 일본도 스타일이에요.
아,
전문 베개하는 사람들이 쓰는 칼, 카타나라고 하는데, 이 칼, 칼 자체가 아까 뭐 명검은 어떤 것인가?
네.
명검이라는 것이 이제 뭐 검신이 좋고 열 처리가 잘 되고 연마가 잘 되고 그다음에 무게 중심이 좋고 이런 조건을 다 갖춰야 명검인데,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이제 하나의 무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본 사람들은 미술 도구 보존협회라는 게 이것이 하나의 미술품의 완성이에요.
네. 네, 네. 아, 작품으로. 네, 네.
이게 여기 나오는 이, 이런 장식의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장식사도 있고, 검집만 만드는 초사도 있고, 또 손잡이만 만드는 병권사도 있고, 또 연마만 하는 연마사가 있고 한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검신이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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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예.
이 검신을 만드는 사람은 일본 사람 도공 중에서 도단치라고 최고로 치.
네. 전체적인 그 모양, 그 몸체를 만드는 검, 검신, 검신이라고 하는군요.
예, 검신.
네.
그래 이게 이제 뭐 어떤 칼들은 그냥 베면은 텅 튀는데 텅텅 거리는데 어떤 칼은 쓱 하고 파고들어요.
아, 네, 네. 예.
파고들 수 있는 칼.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국의 검도 좋은 게 많아요.
네.
첫째, 뭐 이건 누가 결론 낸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의 명검을 몇 개 소개한다면 대표할 수 있는 검이 어떤 게 있을까 하면 조선 왕실에서 쓰는 검이에요.
네. 네.
요건 이제 어, 그런 모양의 한국의 검들은 환도라고 하는데 전투 방법이 일본하고 다르니까 한국은 옛날 조선 고려는 활을 주로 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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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일본 검처럼 이렇게 뒤집어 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띠돈이라 이렇게 혁대를 이렇게 차고 있다가 활을 쏘게 되면 이렇게 돌, 돌려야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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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것 같, 네, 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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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네.
이게 이제 세계에 일본이나 중국에 없는 띠돈이라는 게 한국에만 있어요.
아, 아, 네, 네.
제가 이거 봐도 참 잘 맞는 거예요.
아, 그러니 과학적이고 실용적이고, 예.
제일 그 과학적으로 잘 만들었고요. 한국 검의 장점은 일본 검보다 화려하고 아름답다.
네.
아, 네.
그래서 권위의 상징이고, 검, 검만 차고 나면 아, 저 사람은 대장군이구나. 그 다음에 한자로, 그러니까 조선, 이것도 역시 조선에만 있는 건데 사인검입니다.
예, 예.
사인검이 뭐냐니까 우리가 십이 지간 뭐 소띠, 말띠, 개띠 머리 갔는데 호랑이 띠 있잖아요.
예. 네.
호랑이를 한자로 하면 인이라는 범인자.
네.
그래서 옛날에 왕실에서 만들었어요.
네.
근데 여기 보면 귀, 귀문이 있고, 여기 호랑이가 귀문 있고, 여기 이제 이건 전통 그 고종 황제가 언더우드 선교사한테 백 년 전에 하사했던 검인데 백 년 만에 후손에 돌아왔어요.
그러네. 호랑이 문양의 손잡이도 돼 있고, 네. 하사가. 네.
그 모양 똑같이 만든.
아, 그렇군요. 보니까 그 드라마에서도 우리가 그 제작한 검이 많이 또 이렇게 사용되고 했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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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떻게 좀 사용이 됐었나요?
음, 가장 유명했던 게 도깨비 드라마였었죠.
예?
예, 그거 이제 도깨비 드라마에 나오는 검을 만들게 된 동기는 예, 저희는 이제 방송국 거를 워낙 많이 해요.
예? 예?
제가 한 삼백 편을 넘게 한 것 같아요.
예, 그러시군요.
음, 예, 근데 도깨비 검을 만들어야 되는데, 음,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예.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장식에다가 도깨비 문양을 넣어주겠다 해가지고 그걸 만들어주게 된 거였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드라마가 정말로 히트치고 <laughs> 해가지고 유명해졌고 저희 그 전시실에 도깨비 그 검을 만들어서 이게 전시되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시면은 거기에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네. 아, 이런 때 제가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좀 그 어렵게 질문하는 질문이 하나가 있거든요.
네.
아까처럼 이 검 하나에 정말 영혼이 담기고 또 어떤 검은 또 어떤 소품으로서 역할, 자기 생명을 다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어떤 검의 어떤 뭐 가격 기준이랄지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한데 좀 살짝 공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이게 하나의 검이 될 때까지 쇠를 두드리고 열처리하고 연마하고 시간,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장식도 만들어야 되고 뭐 이런 것을 총괄적으로 해서 최소한 뭐, 에, 한 해외 파는 거는 한 천백 달러, 천백삼십만 원 수준은 돼야 되고요.
네. 네. 네.
또 그 윗선을 보면 한 이백오십만 원 수준, 그러면 한 이천이삼백 달러가 되고, 또 그거보다 더 좋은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머지 그 밑에 싼 것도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
<laughs> 그렇죠. 네네.
그게 이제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이제 어쩌다가 좀 뭐 칠십만 원대, 팔십만 원대 만들면은 바꿔줘서 좀 저렴하게라도. <laughs> 왜냐면 내 보낸 게 부끄러워 지금.
아, 저는 그 마음이 뭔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어떤 그 장인으로서의 자존심이죠.
예.
그죠?
예.
네,
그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가지고 따지기 전에 이제 검도 좀 다양하게, 그죠?
네,
이렇게 제작을 해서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 갈 수 있게 하면 그것도 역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보니까 또 따님도 또 영국에서 또 경영 전공을 하셨는데 보니까 예술 경영을 또 전공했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결국은 아드님은 이, 이 도검에 관한 어떤 장인의 길을 걷고 있는 거고, 어, 또 따님은 또 아버님처럼 이 경영 쪽에서 또 이렇게 하면서 온 가족이, 어, 네.
네, 네. 네. 저희 딸이 어려서부터 지 오빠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빠는 만드는 거를 잘하니까 만들어.
나는 경영을 할 거야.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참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저희 사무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말은 어, 정말 씨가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희 딸이 어려서부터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그렇게 이루어져 가더라고요.
네. 예.
예.
아, 제가 보기에는 그, 어, 여- 그 가문 그리고 가업을 이어간다는 것이 내가 생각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아빠가 엄마가 우리 가업을 이어야 돼 라고 해서 가업이 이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현재 가업을 온 가족이 정말로 누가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렇게 역할이 주어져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고 하면 저는 이것은 대한민국의 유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오늘 멋진 분을 모셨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 예. 감사합니다.
파워 인터빈 오늘 이 시간에는 도검 제작소를 운영하며 우리 전통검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문희완 라연희 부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전통검에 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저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이렇게 봤는데 아, 또 하나 궁금한 부분이 우리 어떻게 해서 우리 또 세종에 자리 잡아서 이렇게 훌륭한 맥을 잇고 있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네. 아, 네, 세종에 오게 된 이제 동기는 음, 늘 이제 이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한국의 도검도 또 알릴 수 있고 또 아이들한테도 보여줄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고 또 제가 이제 꿈꿨던 게 그런 전시장도 좀 해서 전국의 아이들이 어, 수학여행을 다닐 때 들렸다 가는 곳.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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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그런 곳으로 예, 예, 만들고 싶어서.
전통을 배우고 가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근데 우리나라 진짜 검을 보면은요, 아름다워요.
네.
예술품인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무기였으면 이제는 예술품으로 승화시키는 그런 단계를 좀 만들어가자 하는 뜻으로 여- 이곳으로 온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런데 그 전통 검은 또 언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아, 그거는요.
예.
사실은 저희 남편이 군인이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예, 군인인데 이제 나와야지 되는 그런 입장이 됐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는 사실 검을 알고 한 거는 아니었어요.
예.
완전히 무지였었죠.
네.
그래서 저희 남편이 중국으로 가가지고 검을 만들어 보자.
네. 네, 네, 네.
여기는 공장도 찾을 수가 없었고요. 그 당시에는 도검을 하- 만드는 사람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예.
음, 그래서 가서 만들어 갖고 오면 이게 그래서 저도 뭐 많이 싸웠어요.
네.
이게 뭐 진짜 돈 다 들여갖고 했는데 가져와서 보면 손, 손잡이 빠져, 장식 <laughs> 빠져. 저는 사실 그 당시에 이 검, 음, 도검업을 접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어서요.
네. 네.
네, 그래서 접고 싶었는데 나오면서 어깨가 무겁더라고요.
네. 아.
아, 내가 이거를 계속 해야지 되는 건가?
네.
정말 한국의 검을 만들어 봐야지 되는 건가?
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가져와서 남편 주고 남편이 그걸 가지고 또 중국으로 가고, 예, 예, 분석, 예, 그러면서 한 발 한 발 저희는 정말 걸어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예, 분석하고 공부하고. 네.
네.
근데 또 이게 이런 검이라는 지금 어떤 그 제작의 어떤 특성, 또 검이 가지고 있는 성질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얼핏 들었는데 뭐 조직폭력배들하고도 뭐 상대할 일이 있었다고 또 들었거든요.
아, 네, 네.
어떤 이야기입니까? 궁금해지는데. 네.
네, 그때 당시에는 정말 왔었어요.
<laughs> 네네.
네, 정말.
칼 만들어 달라고?
네네네. 그리고 한, 한 분은 와가지고 요만한 칼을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랬군요. 네.
근데 얼굴에는 다 흉터인 거예요. 뭐 여기도 다 흉터예요.
어, 네, 네, 예, 예,
엄청나게 이렇게 정말 싸웠던 흔적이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매일 오면 요만한 칼을 만들어 달래요. 그래서 아, 이분하고는 계속 대화를 나눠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갖고 올 때마다 이제 대화를 나누고 어, 그 사람이 아픈 것을 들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일 년 넘게 다녔어요.
예, 네, 네, 네,
매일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 당시에는 정말 많이 왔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어, 칼의 용도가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네.
뭐 칼이 뭐 사람을 해할 수도 있지만 사람을 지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고 그래서 우리 보니까 문희한 이사님께서 진검 수련 동호회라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떤 이- 어떤 동호회이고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궁금해지네요.
음, 그게 이제 도검업을 이제 하면서 저는 검도를 했으니까 검을 잘 만들어도 사용자가 잘 사용 못하면 다칠 수도 있고 칼날이 망가질 수도 있고, 그래서 아, 가르쳐야 되겠다.
예? 어, 그럼요. 네. 네.
그냥 뭐 도장을 해 돈 버는 건 아니지만 이제 검에 대해서 정확히 자기가 써보고 알게 되면 또 내가 고난이도 검도 기술을 가르쳐줘서 자기가 검도를 잘하게 되면 그런 거를 하면서 또 보람도 느끼고 했는데, 이렇게 봐서 권해요. 검도를 좀 해보지요. 또 딱 봐서 이 사람은 아이고 권하고 싶지 않다 하면 <laughs>
저는 어떻습니까? <laughs>
딱 웃음이 많으시고 인상도 좋으시고 그래서
일단 사십오 점으로 보겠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아, 지금까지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검을 이제 시작하게 됐고 뭐 여- 여러 가지 어려움도 이야기했고 지금 어느 정도 궤도에 좀 올라오시고 하면서 어떤 전통검에 대한 어떤 소중함을 누구보다 더 많이 이제 갖고 계시잖아요.
네.
어, 평소에 이렇게 이제 또 전통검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고 전통을 계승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좀 찾아오고는 좀 있나요?
네, 네. 예. 칠월 달, 칠월 중순에 한 학생이 음, 와가지고 또 배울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목 배워왔으니까 목표는 일본을
네.
이제 넘어서는 그런 검을 만들어서 세계 시장에 한국 검을 알리고 또 많은 사람을 또 공장에 고용하고 그 사람 봉급을 많이 줘요.
네.
지금 누구 뭐 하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누가 지금 와도 야, 벌이가 돼야 되지.
그럼요. 네.
그래서 야, 이게 많이 수출하고 또 수요가 많고 그렇게 해야 도공이 누가 되려고 하지. 이게 도공 돼봐야 돈도 안 되는 거 누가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뛰어난 기술도 배워왔고 하니까 이 시장을 개척해가지고 이제 도검 사업을 한국을 일으키는 스타트맨이 되고 싶어요.
음. 네. 우리 이제 이사님한테 그냥 음. 돌발 질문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검이란 어떤 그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그 검이란 이제 뭐 상식적으로 칼검자 칼인데 검을 하면서 내 마음을 우선 다스려야 된다. 제가 늘 흔히 하는 말, 우리 속담에 아무리 바빠도 바늘을 허리에 끼워서는 못 쓴다는 말이 있듯이 검을 배울 때는 정확하게 발도 납도 사용법 정확하게 해야 되고 또 어, 검을 빼기 전에는 몇 번 생각해야 된다.
네. 네.
참을 줄 알아야 된다.
네.
검이 뭐냐고 저한테 묻는다 그러면 저는 검은 어, 우리나라의 역사고요.
네. 네.
또 조금 전에 저희 남편도 얘기했지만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본하고 중국하고 한국이 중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이걸 만드는데. 근데 가격 같은 것도, 가격도 일본은 엄청 비싸요.
네.
중국은 너무 이제 우리보다 많이 싸죠.
네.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그 중간에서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지만, 예, 예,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이제는 정말 많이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품질을 우수하고, 네.
이, 이런 거에.
네.
그리고 젊은 아이들한테 전 이것을 정말 가리키고 싶어요.
예.
음, 그래서 맥이 끊어지지 않게끔 그렇게, 예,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두 분께 이제 검에 대한 의미를 이렇게 여쭤보, 여쭤봐 드렸는데, 아, 정말 그 두 분 말씀 듣다 보니까 검이 단순하게 어떤 칼의 역할이 아니고, 그죠?
네. 네.
어떤 전통도 계승할 수도 있고, 또 그 나라 가지고 있는 어떤 멋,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 두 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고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정말로 모든, 모든 국민들이 우리 전통의 소중함을 일깨울 수 있도록 앞으로 더 큰 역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워 인터뷰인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